네, 안녕하세요. 큐알커스텀디자인입니다. 요번 차량은 기아의 스포티지 차량이 입고되었고요. 실내는 엄청 화사한 블루랑 그레이가 적용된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입고한 이유는 이 벨트를 컬러 안전벨트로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이 벨트는 앞서 안내해 드렸다시피 이제 모든 순정 부품은 다 그대로 사용하게 되고요. 그대로 사용하고 나머지 이 끈 웨이빙만 바로 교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끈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인증된 국산 제품으로만 사용하고요. 네, 그럼 바로 탈거 시작해 볼게요. 네, 이렇게 A 필러를 전부 다 뜯어서 에어백 시스템, pretensioner 전부 다 그대로 살려서 이 끈만 교체를 할 건데요. 이 안전벨트를 풀 때는 여기 굉장히 중요한 에어백 커넥터가 있어요. 요거는 꼭 전문가가 있는 곳에서 시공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이 에어백 커넥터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탈거 진행해 볼게요. 네, 1열 운전석과 조수석 벨트 다 탈거했고요. 네, 그러면 빠르게 끈 교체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스포티지 컬러 안전벨트 다 교체가 완료되었고요. 네, 이렇게 순정과 동일하게 순정끈 웨이빙만 변경을 완료했습니다. 네, 이렇게 운전석 그리고 조수석도 보여드릴게요. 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진행이 완료되었고요. 네, 안전벨트 교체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전차종 다 가능해요. 이렇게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전차종 다 가능하니까 이렇게 실내에 포인트 주기 아주 좋아요. 네, 꼭 베이지나 그레이 시트라고 해서 꼭 베이지나 그레이 요 색상만 하실 필요는 없고, 요렇게 이제 그레이에 옐로우 포인트로 확 살죠. 네, 이렇게 시공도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이상 안전벨트 교체 작업 완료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